오늘은 성주뿐만 아니라 칠곡까지 와서 누리꿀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우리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칠곡군 참외발전연구회 회장 신원철입니다.
사장님, 그 누리꿀 재배가 올해 처음이 아니라 작년에도 하셨죠? 작년하고 올해하고 2년 차인데 2년 동안 재배하게 된 계기는?
작년에 세명농약사의 문재훈 대표님을 만나서 누리꿀이라는 걸 종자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에도 북삼 공선장에 또 4, 5월 달에 품질면이나 색깔 면이 너무 좋아서 올해도 누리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고온기 때 4월 이상 넘어가서 좀 압도적인 깔이라든지 정품률 차이 때문에 올해 하게 됐는데, 올해 현재 날짜가 6월 4일이거든요. 현재까지도 그 작황은 유지되고 있는 건가요?
5월달 넘어가면서 그 색깔 면이나 당도 및 품질 면에서 좀 탁월하기 때문에 이 누리꿀이 참 좋은 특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렇게 방문해서 작업하시는 우리 어머님들, 사모님들 만나서 얘기를 좀 경청해 보니까 공선하면서 누리꿀 들어와 가지고 작업할 때가 가장 좀 수월하고 기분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리꿀을 재배하시는 분들이 아마 궁금한 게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횟수로 2년차 재배 중에 있으니 이것만은 좀 유의하면서 재배했으면 좋겠다라는 팁이 있다고 하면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누리꿀을 재배하다 보니까 저온기 때 좀 고온으로 관리해 주시고 수분을 좀 많이 좀 유지해 주시고 누리꿀이 고온으로 관리해서 좋은 품질을 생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흰가루 양친 내병계니까 흰가루는 강하고 좀 덜 방제해도 되는데 온도 요구도가 좀 높다. 이렇게 정리해서 고온 관리를 해줘야 되고, 궁극적으로 지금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물을 많이 좋아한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은 기존에 재배했던 품종들보다는 훨씬 많이 관주 요구도가 좀 필요한 면이 있죠. 네.
예.
네. 고온기 때도. 네. 세력 관리는 어떻게?
같은 경우는 이제 관주하는 시기를 그 시설이 있습니다.
네.
있어서 물을 뭐 한 번에 많이 퍼지는 않고 하루에 뭐 조금씩 조금씩 뭐 자주 퍼는 추세를 보면서 짧은 시간에 짧게 하고 그걸 뭐랄까나 세부적으로 좀 온도에 추세에 맞게 물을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금 뭐 5월만 넘어가면은 참외가 품질, 질 저하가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이제 수분 양이 많아지면서 골퍼짐이 발생이 되고 깔이 잘 안 나고 특히 입질이 굵어집니다. 근데 지금 누리꿀은 저장성이나 경도 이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누리꿀 저장성이 좋아서 제주도인들은 일부러 누리꿀만 찾더라고요. 누리꿀이 강도도 엄청 좋은 것 같아서 멀리 뭐 섬이나 울릉도나 제주도에서도 저장성이 좋으니까 그런 쪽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북삼공선은 강서청과 그리고 광주청과 그래서 인천청과까지 다양하게 출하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북삼공선의 회원분들이 각 공판장에서 누리꿀로 시세 1등을 지금 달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사실이 맞나요?
맞습니다. 지금 식감이라든지 색깔이 엄청나게 뛰어나게, 이게 지금 다른 데는 중량이 조금 미달되는 저희 누리꿀은 무게도 어느 정도 있고 강도도 단단해서 뭐 깨짐이나 이런 게 덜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각 지역 공판장 내지는 서울 이 방면에서 시세를 잘 받는다는 얘기는 그만큼 품질이 받쳐주니까 그런 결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공선에서도 누리꿀하고 같이 작업하기는 좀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궁극적으로 보면은 참외는 고온으로 가면 갈수록 과수확을 하게 되고 개인의 역량이 자꾸 농법에 접목되기가 힘든 구간이거든요. 그 시기 때 그래도 종자가 누리꿀이 그 부분을 좀 해결해 준다고 하면은 굉장히 큰 조수익에 기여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날씨가 굉장히 어려워서 농사짓기 참 까다로운 해였거든요. 회장님이 그래도 누리꿀을 2년간 하셨고 누리꿀에 관심을 갖는 농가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분들한테 한마디 덕담을 해준다고 하면은,
누리꿀이 저온기 때만 좀 조심해 주시면 고온으로 관리해 주시고 그 수세를 확보하고 후에 수정을 한 후 첫 단추만 잘 끼우면 큰 무리 없이 수정도 잘 되고 품종보다도 누리꿀이 괜찮으니까 누리꿀을 한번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예.
회장님, 성주 못지않게 칠곡도 굉장히 고품질 참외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 칠곡 우리 참외 동농가 여러분들한테도 파이팅 하자는 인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칠곡 화이팅!
칠곡 참외.
감사합니다.